උජුං කායං පනිදාය පරිමුඛං සතින් උපට්ඨපෙත්වා.
아, 모양 이게 다, 다 내용이야. 이게 모양 있고 형태 있고 색깔 있는 거 다.
සෝ සතෝව අස්ස සති සතෝ.
이제 생각이 한 개 난 게 그 두 가지만 할게요.
음.
제가 평소에 여행을 가면 대문을 나서면 굉장히 즐겁거든요.
음.
여행을 떠나면.
음.
근데 이제 이게 쉐우민 사띠를 하고 나서 이제 여행을 가게 됐는데 이 마음이 전혀 들뜨, 그러니까 즐겁지가 않는 거예요.
오.
차를 타고 가도 삼 박 사 일로 가면 너무 즐거운 일인데 마음을 계속 그냥 평소에 있는 그 마음에 의해서 어, 너무 생소한 거예요.
음. 그게 안 좋은 거예요? 들뜨지가 않아서? 즐, 아니, 즐겁지가 않아서?
아니, 그래서 제가 봤는데 그냥 여행 가면 너무 즐거웠는 마음이 차분하니까 이게 좀 생소한 거예요.
아까 얘기해봐요. 음.
제가 느끼기에.
음. 음.
어, 그런데 또 이제 가서 여행 갔을 때 뭐 맛있는 음식 먹고 새로운 곳을 보고 뭐 이렇게 하면 그 일상을 잊어버리니까 좀 많이 즐거웠는데 그런 마음도 싹 사라지고 그냥 평소에 집에 있던 마음들처럼 그렇게 쭉 진행이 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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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굳이 내가 이 여행을 왜 왔나? 이 생각까지 들 정도로 마음이 그냥 계속 그렇게 흘러가더라고요.
음.
그래서 내가 계속 이제 계속 여행을 좋아했는데 아, 이러면 굳이 여행을 또 안 가도 안 될까?
음.
네, 이 생각을 했고요.
음.
그다음 두 번째는
아니, 나 그렇게 얘기하면 또 못해. 좀 끊어서 해야 돼. 음, 마음을 보면 그래요. 마음을 보면 들뜨지가 않아요. 평온하고 그러거든요. 그러면 그러는데 또 생각이, 그 생각이 방댕이라는 말 많이 있죠. 생각이, 내가 그러면 이 여행 갈 필요가 있나? 그게 또 생각이 그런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되물어 봐야 돼요. 가야 하기 때문에 가는가, 어, 억지로 가는가, 갈 필요가 있는가, 없는가, 그 필요성을 물어야 돼요. 음. 갈 필요성이 있으면 가줘야죠. 어떻게 했어요? 아, 누가 약속 있는데 안 나가면, 안 나갈 수 있어요? 우리 스님들도 약속 있는데 약속 어기면 큰, 음, 그 허물인데. 그러니까 내가 꼭 필요한가, 필요하지 않은가. 오늘 김해, 김해 갔다 왔잖아요. 어. 김해 갔다 와서 내가, 나는 사실 오늘 김해 간 거는 내가 보고 배우려고 갔어요. 음. 그 필요하잖아요. 먹고 놀고 마시고 하는데, 아, 가려면 뭘 배우겠어요? 그런데 간다면. 그건 욕망, 강박적 욕망을 키우는 것밖에 더 되겠어요? 그럴 때는 방향을 틀어요, 요철로. 마하보디로.
알겠습니다.
음, 그때 필요성 물어봐줘요. 음, 가야 할 곳이면 가야죠. 그리고 내가 배운다라고 하면 가면은 아무 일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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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더 즐거울걸요? 음, 배우러 간다고 하면 즐거워요. 근데 그게 그 즐거움이 질이 로바로서 즐거운 게 아니라는 것도 이제 알게 돼요. 음, 즐겁기는 즐거운 것은 즐겁지만 그냥 즐거운 마음이 그냥 일어났구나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음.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오늘 이제 수행한 이야기인데요.
음,
아침에 이제 이렇게 좌선할 때 계속 이제 눈 감고 알아차림을 하고 있는데 백회가, 백회, 머리에 확 열리는 느낌이 들어서 시원한 거예요.
음, 음,
그래서 그냥 시원한, 그냥 시원하구나 하고 그냥 대상만 봤거든요.
음.
그리고 계속 이제 알아차림이 굉장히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하고 이제 오후에 그리고 그냥 백회가 열렸나? 뭐 이 생각만 하고
백회가 뭐예요, 근데?
머리 끝에 있는 여기 정수리, 예, 예.
정수리? 아, 왜 열려? 뭐 뚜껑 열렸다 소리는 내가 들었어도
차크라 이야기하는 거죠?
그, 그냥 뭐 머리가 이렇게 느낌이 있으면서 갑자기 확 시원한 느낌이
차크라. 모자만 벗어도 시원한데 꼭 백회까지 걷어야 되나? 음.
그, 그렇게 생각했는데
아니면 머리를 뽑든가 다. 어쨌든.
그것도 이제 오후에 이제 좌선을 했는데
근데 이걸 뭘로 생각을 했어요? 이게 백회 열리는 거예요.
그냥 예, 대상으로 봤죠.
시원하구나라고 했어요? 그래야지 그 백회를 갖다 껴넣냐 말이에요. 내가 그 얘기 해주려고 자꾸 그랬던 거예요. 내가 백회를 왜 몰라? 그 쓸데없는 거예요. 생각이 만든 거예요. 그냥 대상으로 보면 돼. 그렇다고 지금 열리지 않았잖아.
아니면
마음이 그건 뭐예요? 마음이 뭐예요? 메이킹. 만들어내는 거예요. 음, 뭐가 좀 답답한 일이 있는가 막 스스로 만들어갖고 시원하다 하려고 그랬는가 막. 거사님이 뭐 좀 좋았나?
국수를 잘못 끓이시고.
음. 그래, 그 다음. 그 다음.
그다음에 이제 오, 오, 오후에 수련을 하고 수련을 했는데 음, 그 이제 오전에는 <laughs> 백회가 열렸는데 오후에는 <laughs> 머리가
오, 얘는 흑회가 열려?
아니, 아니 오전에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요. 오후에는 이제 또 머리가 조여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냥 조임이 있구나 이런 생각.
조임? 아, 이제 반대네.
아니 머리가 이제 조여오는 거예요.
그게 조임, 열리는 거하고 조이는 게 반대잖아.
그냥 예, 지켜보니까 또 사라지더라고요. 그 사라지는데
근데 그 원인도 봐요. 왜 그랬나? 그 쪼이는 원인, 열리는 원인, 뭐가 그랬는가?
응?
모르겠는데. 그래서 예.
원인을 봐요. 그래서.
근데 그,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엔 명상이 너무 이렇게 수련이 이제 그 알아차림이 너무 잘 되는 거예요.
음,
계속 연결되고 너무 순일하고, 그러니까 사띠가 촘촘이라는 단어도 좀 약간 그, 그, 아, 이는 게 촘촘인가 하는 생각이 계속 이제 하고 그 생각이 들면서 하는데 이때까지 몸이 좀 무거웠거든요.
음, 음, 어쨌든, 음, 음,
그리고 지금 한 달 사이에 계속 안 좋은 일 있고 계속 이제 몸, 마음, 마음도 너무 힘들었는데 여기 와서 지금 왔던 게 마치 이제 내가 산소가 온몸에 세포가 이렇게 그 샤워하듯이 몸이 굉장히 지금 많이 가벼워졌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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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마음도 가벼워졌고
왜, 왜? 사띠가 촘촘해져서?
그래서 그러는 것 같기도 한데요.
음. 어, 스스로 점검을 해봐야지. 그 정도는 될 텐데. 그래서,
그래서 몸과 마음이 너무 가벼워졌고, 아, 이제 내가 사띠를 놓을 수 없구나.
음, 오케이. 그럼 좋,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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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 그, 사띠에 주는 힘이 이 정도 이렇게 크구나. 내가 한 달, 한 달 동안에 내 고민했던 부분들이, 아, 그냥 마음 상태에서 다 받아들여야 되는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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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 그렇게, 그렇게 결론이 오더라고요. 그러니까 너무 순일하게 잘.
그게 마음이 깨끗하지 않으면은 그 뚜껑이 열리고 쪼이고 막 그래. 그 몸에 몸을 갖다 더 만들어 붙여. 그 쓸데없는 거 갖다 붙인단 말이야. 덧칠을 해. 마음이 깨끗하지 않으면. 이 관념으로 자꾸 메이킹을 한다. 음. 이 사띠가 촘촘하고 이제 좋으면 그런 일들이 벌어지지 않아요. 음. 그런 걸로 수행이 잘 된다고 하면 좋은데, 어, 그 원인도 모르고 무조건 잘 되기만 바라면 또 안 된단 말이에요. 음? 음. 다 마음이 만든 거예요. 그게 사실 끄달리지 말라는 얘기가, 어, 몸은 뭐 물거품과 같다, 뭐 또 뭐 신기루 또는 무지개와 같다, 뭐 허상이다, 뭐다 다 이러잖아요. 음. 근데 사실 맞거든요, 그 말이. 그거 인정 못하죠, 사람들은. 무지개 항상 있는 게 아니잖아. 근데 나는 무지개 항상 있는데?